Let me buy you dinner. 내가 오늘 살게.
That's good.
Man, let's eat a lot.
Yeah, please. I can eat three persons size.
Good. But guys, listen, because you helped me out today, you know.
어디 여기 뭐 맛집 아는 게 있어?
여기 맛집 있어.
어디 어디?
그리고 특히 님이 좋아하는 거 있으니까 일부러 여기로 데리고 오고 싶었어.
어떤 거?
So there's a place that I know you'll really like.
Yeah?
Nice.
Right here.
Okay.
Let's go.
Okay, special one. Let's go.
메뉴 주세요.
메뉴 주세요.
Coming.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 여쭤볼 게 하나 있어요.
네네네.
그 존슨탕 왜 존슨탕이라고 해요?
존슨탕이 뭐죠?
미국의 존슨 대통령이 대통령이실 때 그때 개발된 음식이라고 해요.
아, 존슨 대통령 재임 시절에 개발된 음식이라고?
소세지 햄은 뭐 이렇게 들어가는 건 맞고 네. 부대찌개는 우리가 김치 좀 들어가고 김치가 들어가고 여기는 양배추가 들어가서 좀 더 담백하고.
Love it.
그러면 존슨탕 하나 주시고 3인분 하나 주시고 티본 하나랑 소고기 소시지 하나랑 네.
알겠습니다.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배고파.
Show your chest, huh? Your chest is pretty nice now.
Do you know how to say I'm hungry in Korean?
배고파.
오. 봐.
Yeah, nice, nice.
Hey, I'm not that stupid, huh? A little bit, but. <laughs>
Do you know how to say I am really hungry? I think I'm gonna die.
So hungry? I'm so hungry.
No, tell me how to say it again.
배고파 죽겠어.
배고파 배고파 죽겠어.
배고파 죽겠어. 죽겠어.
Ah, it's like when you say 죽겠다, it means like you're gonna die, right?
Right.
So 죽겠어. Okay, 배고파
힘들어
죽겠어.
Okay, Yeah, it
힘들어 죽겠어. means like I'm really tired.
배고파 죽겠어.
배고파 죽겠어.
배고파 죽겠어. Yeah, I will take it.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무시하신 것 같은데.
백두산. Wow.
아, 오, 아.
아, 좋아. 진짜 길게 나와. 생각보다 크네.
말발굽 같은.
Oh my God.
Wow.
That's a big one.
Wow. 와, 진짜 맛있겠다.
우후.
Oh my God.
Nice.
Oh my God.
Nice.
Oh my. 아,
티본.
진짜 맛있어. It's really good, really good.
우후.
Oh my God.
Nice.
Oh my.
Wow. That's pretty nice.
아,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Let's kill it.
와.
와, 나이프 안 쓴 지 진짜 오래됐어.
어, 맞아. 좀 어색해졌어.
Yeah.
<laughs> 원래 잘했는데.
Let's do it too.
아 참, 이거 있었네. 이거 있었네.
아, 우린 가위, 그쵸? 가위.
맞아, 가위.
맞아.
해야지.
You got it?
이제 그리스 갈 때마다 또 좀 가위로 해요.
이상하게 쳐다보지 않아.
이상하게, 완전 이상하게 봐요. 근데 하고 나서 아, 이렇게 다 이렇게 해요.
그걸로 해, 그걸로 해, 그걸로 더 빨리.
오케이.
같이 자르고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Oh man. That's good.
집이 막 터져요. 입 안에서. 먹자마자.
You got it?
That's good.
Yeah.
아. 와, 그걸.
와, 진짜 맛있어. 부드럽고 그리고 양념이 맛있네.
그 BBQ 소스 진짜 대박이야.
뭐야? 아, BBQ 소스 맞아 맞아.
아, 스테이크.
이야.
맛있게 먹어, 얘들아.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이런 맛있는 거 많으니까 굳이 밥도 채우고 싶지 않아.
진짜
뭐야? 아, BBQ.
아, 너무 내 취향인데. 좀 시크함이 있어야 돼. 아, 잘하네.
사람한테는 자꾸 그런 얘기해. 음식 거기 아닌 게
그 BBQ 소스 진짜 대박.
뭐야?
아.
뭐라 해야지? 더 맛있어, 그렇지? 그러니까 사람한테는 자꾸 그런 얘기해. 음식 포기하는 게 어려워.
엄마, 밥. Yeah, you have to say.
They will bring two 밥 already.
No. You have to ask for it.
밥 두 개 주세요.
오,
너무 자연스러웠어.
그렇지. 왜냐면
네, 감사합니다.
아유, 메인 메뉴 나오기도 전에.
음식 포기하는 게 어려워. 확실히 어려워. 그래서 처음부터 바로 운동하고 다이어트도 바로 시작하면 sure.
잘 먹는다.
잘 먹네.
야, 반찬도 진짜 맛있었어요.
그렇지. 원래
Do you know how do you call it in Korean? Yes.
닭갈비 다 음식마다 달라.
생김치 아닌가? 뭐 생김치라고 해?
생김치?
생이라고 해? 원래 생김치? Young 김치. 그 나이 많지 않은 약간 사춘기 딱 지나가기 전에 baby 배추.
영주권 땄지. <laughs> 어떻게 땄어?
뿌려서 조금 더 한국스러워진 것 같다.
그랬어. 영주권 그 시험 봤을 때 안 어려웠어?
어려웠어.
어렵지. 어려워. 그러니까 어떤 주제에 대해서 물어볼 건지 알려주지 않아 미리. 형, 내가 앉았을 때 딱 그 한국 가족 형태 어떻게 변해왔는지 설명해 주세요.
오.
시작 이러는 거야. 경제, 정치, 역사 다 국어까지 다 알아야 돼.
야, 이거 진짜 공부 많이 해야겠다.
안드레아 시험 잘 봤어?
근데 영주권 아니고 거주 비자. 거주 비자.
영주권 아니죠?
거주비자 임시 영주권이라고 보면 돼요.
영주권 아니에요.
만약에 임시 영주권을 갖고 있으면은 그 5년 동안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서류를 내고 신청만 하면 한 4개월 안에 그거는 이제 받을 수 있어요, 최소.
구술 시험도 봐야 되고.
뭐 어떤 질문 물어봐요?
뭐 와이프, 신랑의 부모님 보러 가면 어떤 선물 가지고 가면 좋을지 약간 그런 식으로.
눈치 시험 아니야? 눈치 시험.
한라봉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시어머니에게 스팸? 스팸? 하면 어떨까 싶어요.
그렇게 이해간 거야.
예. 아무리 잘 알아도 갑자기 긴장이 되면 예.
맞아 맞아.
특히 그런 질문 있잖아. 그 가족 관련된 뭐 핵가족 그리고
삼촌, <laughs> 사촌, 오촌, 육촌 몰라. 아, 그게 진짜 어려워요.
저는 한국 사람도 헷갈려요, 저거는.
그러면 와이프의 아버지, 와이프의 아버지.
와이프의 아버지, 와이프의 아버지,
크리스티안은 알지.
와이프의 아버지, 나의 시아버지.
아.
그거 당당하겠다.
크리스티안 시집 가는 거야?
나의 시아버지.
오케이.
뭘 또 맞아!
나도 모르니까. 쉬운 거죠.
와이프의 남편.
와이프의 남편이
와이프의 남편?
와이프의 남편 나.
아, tricky question, tricky question.
Wife and wife, wife, wife and wife, wife.
와이프의 남편 너야.
아,
와이프의 남편 너야.
맞아. 아버지의 아들.
아버지의 아들?
응.
나일 수도 있고 내 형제일 수도 있잖아.
No.
어려울 줄 알았어?
No.
어려울 줄 알았어?
No.
어려울 줄 알았어?
No.
어려울 줄 알았어?
아우, 넘어갔네,
내가 한번 해볼게. 내가 한번 해볼게. 우리 이모의
관심 없어. 여기 관심 없어 지금.
어.
이모의 할아버지. 이모의 할아버지.
그러면은
네.
오호.
냄비가 많이 뜨겁습니다.
오, 네.
오케이.
네.
잘 저어서요. 치즈랑 살을 잘 섞어서.
감사합니다.
와우.
아, 또 가자 거기. 너무 맛있어.
야.
또 가야 돼. Yeah, we're fine.
Now he's gonna order, I'm sure.
So good.
So the cheese completely disappeared, right?
와.
존슨탕은 약간 느끼한 맛이 있지. 그게 맛있지.
맛있게 먹어요.
Enjoy. I told you it's a mix of everything. That's why I like it.
It's interesting, no? 신기한데? 약간
여기 파하고 배추도 들어있으니까 식감이 좋아. 식감 맛있어.
와, 면 추가하고 싶다.
Okay, usually there is ramen inside.
I know.
That's why I thought. Now he's gonna order, I'm sure.
네, 사장님. 네, 혹시 라면 주실 수 알아?
라면 소리는 저희 없어요.
아, 네.
예.
라면 대신
부대찌개하고 달라요. 오늘 라면 없는 부대찌개 같은 존슨탕.
아, 이거 원래 존슨탕에 라면 안 들어가고.
존탕에다가 이렇게
라면 넣으면 좀 무리하죠.
아, 밥이랑 먹는 거요?
궁합이 안
밥에다가요?
This one is
This is a special one and it doesn't actually fit the flavor.
Fit with the ramen.
Yeah.
Like
근데
마치 한복 입어서 운동하기 말이 안 되잖아.
잘한다. 이제 저런 거 잘한다. 한 걸음 앞으로. 아, 맞네. 한 걸음 뒤로, 두 걸음 앞으로.
맞아.
괜찮았어 그거는. 인상 깊었어. 잘한다. 이제 저런 거 잘한다. 한 걸음 뒤로. 아, 아니.
아니.
한 걸음.
아, 이 친구 진짜 잘 먹네. 맛있게 먹네 또.
반대.
턱이 잘 먹는 턱이네. 오랜만에 나왔어요. 잘 먹는 턱.
정말 잘 드세요.
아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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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쫀쫀쫀스러워. 따갑고 약간 피부가 탄 것 같다. High fat stuff with cheese.
It's a lot of calorie actually, but
아니. 아, 이렇게 waxing? Yeah.
진짜 많이 먹었다 우리. 진짜 많이 먹었다.
세 명이서 7인분.
How is it? Yeah.
I really like it. Yeah.
Because I'm happy. If I don't eat this, I come here, I want to hang out with you, and I can't.
Happy with the waxing as well?
With the what?
The waxing?
That part made me sad.
Took off his nipple with the wax.
재밌냐?
아, 재밌어. 아, 진짜. 와.
모두의 즐거움 MBC everyone.